이천이십사 년에는 국회의원 총선거를 비롯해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예고하는 현안들과 직면해 있습니다. 새해 당면한 주요 현안과 이슈를 정리해봤습니다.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의료진들은 철거되는 선별진료소를 보면서 만감이 교차한다는 소회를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국회의원 총선거를 비롯한 다양한 현안들이 우리 사회에 놓여 있습니다.
보다 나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선 민생경제 회복 등 당면한 과제와 위기를 극복하고 다가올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려는 혁신 노력이 절실한 걸로 지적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주요 사회 현안과 이슈들을 우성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우리 사회에는 변화의 바람이 멈추지 않을 전망입니다. 오는 사월 십일 치러지는 올 상반기 최대 이벤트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 열기는 벌써 달아올랐습니다. 여야 정당 모두 혁신에 성공해야 이번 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는 명제가 주어져 있는 만큼 정치권에서 먼저 변화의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대구 경북 지역에선 모든 의석을 차지한 국민의힘 내부에서 물갈이론이 제기되는 가운데 이번에는 국민의힘 싹쓸이가 저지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지역 최대 현안인 티케이 신공항 사업은 상반기 중 성공 열쇠인 특수목적법인이 설립되면 본 궤도에 안착해 순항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달빛철도 특별법 통과, 군부대 이전, 첨단 신산업으로의 산업구조 개편 등 그동안 지속적으로 추진해온 혁신사업에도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티케이 신공항은 에스피씨 구성을 조속히 마무리하고 사업을 본격화하겠습니다. 영원한 삼십 년 숙원사업인 달빛철도 특별법은 반드시 국회를 통과해 신공항 개항에 맞춰서 개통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구시청 신청사 건립 문제는 공유재산 매각에 따른 갈등과 시의회 동의안 통과 등 풀어야 할 과제가 남았습니다. 미분양 아파트 문제를 비롯한 부동산과 내수경기 침체가 지속되는 가운데 긴축 재정 기조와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등 삼고 현상에 따른 경제 여건도 녹록지 않습니다. 푸른 용의 해 이천이십사 년, 당면한 해결 과제와 위기를 뛰어넘어 보다 나은 미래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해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면서 올해 대구에서도 다양한 시책들이 새로 도입됩니다. 이달부터는 대중교통 요금이 인상되고 두 자녀 이상의 가정은 다자녀 혜택이 주어질 예정인데요.
새해 달라지는 제도를 김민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구 시내버스와 지하철 요금이 오는 십삼 일부터 일제히 인상됩니다. 요금이 인상되는 건 지난 이천십육 년 이후 팔 년 만입니다. 교통카드를 기준으로 시내버스와 도시철도는 기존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오백 원으로 인상되고 급행버스는 삼백 원이 더 오릅니다. 다만 어린이와 청소년 요금은 그대로 동결됩니다. 어르신들의 대중교통 무료 이용 연령도 조정됩니다. 올해부터 시내버스의 무임승차 연령은 지난해보다 한 살 낮아진 칠십사 세 이상, 도시철도는 한 살 높아진 육십육 세 이상으로 변경됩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도시철도와 버스 모두 칠십 세 이상으로 통일됩니다. 월 십오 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교통비 환급 할인이 되는 K패스도 오는 오월부터 시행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할수록 일반은 이십 퍼센트, 청년은 삼십 퍼센트 등 적립률이 높아져 교통비 절감 효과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올해부터 다자녀의 기준이 세 자녀에서 두 자녀로 바뀝니다. 대구시는 두 자녀 이상의 가정도 다자녀 우대카드인 아이조아 카드를 발급받아 대구미술관 등 대구시 산하시설뿐만 아니라 삼백여 개 가맹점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수도 사용 요금도 인상됩니다. 일월 일일부터 가정용의 경우 세제곱미터당 육십 원, 일반용의 경우 세제곱미터당 백십 원이 오릅니다. 일반 가정의 경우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월 천이백 원 정도 더 내게 됩니다. 자동차세를 선납할 경우 기존에는 칠 퍼센트를 공제받던 것에서 올해부터는 오 퍼센트 공제로 공제율이 축소됩니다. 노인들이 받던 기초연금은 월 삼십이만 삼천 원에서 삼십삼만 사천 원으로 만 천 원 더 인상됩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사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선별진료소에서 울고 또 웃어야 했던 의료진들은 철거되는 시설을 보면서 만감이 교차한다는 소회를 밝혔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달서구 보건소 선별진료소 철거 현장. 간판 역할을 했던 선별진료소 현수막을 의료진이 직접 떼어냅니다. 뜨거운 여름에는 그늘이 되어주고 비가 올 때는 우산이 돼주던 가설 건축물의 지붕과도 같았던 천막도 뜯겨나갑니다. 지켜보던 의료진들의 만감이 교차되는 순간입니다.
밤 늦게 그리고 또 더운 여름날 또는 추운 겨울날에 이렇게 선별진료소를 많이 운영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큰 이변 없이 코로나를 무사히 확 끝나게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고생해주신 직원분들과 협조해주신 시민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 운영이 지난해 연말을 끝으로 중단됐습니다. 선별진료소 운영을 시작한 지 사 년 만, 정확히는 천사백사십일 일이라는 긴 여정의 마침표를 찍은 겁니다. 의료진들은 코로나십구 발생 초기 감염병과의 사투와는 별개로 사람들의 따가운 눈총을 받아야 했던 악몽과도 같았던 지난 날들을 떠올려봅니다.
그때 이제 저희는 시스템도 안 됐고 그런 상황에서 일일이 이제 그 환자들을 다 전화로 코로나 걸린 분들한테 전화를 하게 됐는데, 그때는 인식이 굉장히 안 좋은 때라서 저희가 전화를 하면 어, 너희가 이제 공무원이 맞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많은 민원에 시달렸고요.
코로나십구 검사를 위해 달서구 보건소에만 사십이만 명의 시민이 다녀갔습니다. 누적 검사 건수는 백십삼만 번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문을 열고 이제 사 년의 긴 여정을 마치고 이제 문을 닫으니까 참 마-, 만감이 교차합니다. 그동안 헌신해 주신 고문들 감사드리면서 또 함께 하신 또 우리 국민들 감사드리면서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또 일상 돌아가서 국민들의 건강을 알뜰히 챙겨가겠습니다.
앞으로 피씨알 검사를 받으려면 일반 병원이나 의원을 찾아가야 합니다. 각 지역 보건소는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 보건소 본연의 기능을 회복하는 데 주력할 방침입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
새로운 한 해는 그 자체로 희망과 기대가 가득하죠.
새해를 맞아 시민들은 푸른 용의 기운을 받아 개인과 가족이 건강하고 우리 사회는 활력이 가득하길 소망했습니다. 시민들의 새해 소망을 에이치씨엔 공희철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갑진년 새해 첫날, 일출을 기다리는 시민들은 추위도 잊은 채 이천이십사 년 푸른 용의 기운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지난해 아쉬움은 털고 새롭게 맞이할 한 해의 꿈이 가득 찹니다. 무엇보다 가족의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건강하게 해줘 하고 뭐 좀 잘 되게 해달라 했지 뭐.
한 해 고생 많았고 이십사 년도 모두 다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육지의 최동단 포항 호미곶을 찾은 이도, 민족의 아침을 여는 울릉도를 찾은 이도 꿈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길 소망했습니다.
우리 아들 하는 일 좀 잘 되고 우리 딸내미 사업하는 거 좀 많이 번창하고 남편 하는 일 좀 잘 되고 제가 좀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 모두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아들, 딸 하는 일 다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그 어머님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갑진년 첫 해맞이로 대구 오봉산을 오른 청년들. 계속되는 취업난과 경기 침체에도 긍정적인 열정으로 올 한 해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저희 모임 이름이 흥생흥사인데 흥이 많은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올해.
저마다의 꿈을 향해 지금껏 달려왔던 만큼 아쉬움 가득한 지난해는 뒤로하고 새로운 시작점에 선 시민들. 붉은 첫 해와 푸른 용의 기운을 가슴속에 담고 힘차게 뛸 것을 다짐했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공희철입니다.
청룡의 해, 갑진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청룡은 신성한 용으로 창조, 생명, 신생을 의미합니다.
시민들은 승천하는 청룡처럼 힘찬 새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엘지 헬로비전 신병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용을 주제로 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용 그림전. 귀여운 용에서 승천하는 용까지 민화와 유화, 도자기 등 다양한 형태로 용을 표현한 작품 백삼십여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새해 용처럼 힘찬 시작을 기대하며 화가는 동이 틀 무렵 승천하는 용을 그렸습니다.
동이 틀 무렵에 청룡이 구름 속에서 이렇게 서서히 나타나는, 그리고 멋진 여의주를 가지고 소원 성취, 큰 뜻을 이루라는 그런 의미로.
새해 모두가 행복하기를 바라며 청룡의 기상을 도자기로 섬세하게 표현했습니다.
용의 뿔, 이런 거는 사슴뿔을 적용시킨 거고, 그리고 몸은 비늘이 많이 보입니다. 이 발톱 이런 거는 손을 보면은 닭손이라든지 아니면은 닭발이라든지 그 독수리발, 그런 걸 의미하고, 코는 돼지코를 의미하고.
이천이십사 년은 청룡의 해입니다. 청룡은 동쪽을 수호하는 신성한 용으로 창조, 생명, 신생을 의미합니다. 용은 십이지신 가운데 유일하게 상상 속 동물로 비, 구름, 바람을 다스리는 신성한 힘을 지니고 있어 왕을 상징해 임금의 옷을 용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가뭄이 들었을 때 비를 기원하는 기우제, 어민들이 안전과 풍어를 기원하는 용신제의 대상이 바로 용입니다.
비를 관장한다든지 권력을 상징하는 상상의 동물입니다. 청룡은 희망, 동쪽을 상징합니다. 원래 희망하시는 일들을 모두 잘 이루시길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관람객들도 용처럼 힘찬 한 해, 갑진년 새해를 기대합니다.
용띠해에 모두 모두 건강하면 좋겠습니다. 용처럼 <laughs> 씩씩하게 씩씩하게 발란하게 살겠습니다.
아니, 용처럼 여의주를 물고 그 올라가듯이 정말로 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다 크게 잘 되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범죄 없고.
헬로티비 뉴스 신병균입니다.
정보통신기술 발달과 함께 국내외 자동차 산업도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고 있습니다. 교통 체계도 그만큼 똑똑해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추진한 천안시 지능형 교통체계가 준공됐습니다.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 중부보도국 송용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호등에 설치된 씨씨티비를 통해 교통량과 차종, 대기 차량 등의 정보가 실시간으로 수집됩니다. 통과하는 차량의 번호를 인식해 출발지와 도착지의 이동 구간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교통정보센터에 모아져 신호 제어를 비롯한 천안시 교통정책 수립에 활용됩니다.
보행자들의 안전시설도 한층 강화됐습니다. 보행 중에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민들이 늘면서 바닥에도 신호를 표시해주고 장애인과 노인, 어린이 등 신호가 짧게 느껴지는 보행 약자들을 위한 보행신호 자동 연장 시스템도 도입했습니다. 신호가 바뀔 무렵 횡단보도 안에 사람이 감지되면 보행자 신호가 자동으로 늘어납니다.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으로 추진된 지능형 교통체계가 준공됐습니다. 국비 오십칠억 원을 포함해 총 사업비 구십오억 원을 투입해 스마트 교차로 예순 곳, 스마트 횡단보도 스물세 곳 등이 설치됐습니다.
이십사 년 아이티에스는 사업비 팔십팔억 원을 투입하여 스마트 교차로, 스마트 횡단보도, 교통정보 전광판 등 교통신호 민간 개방과 같은 사업 범위를 지속 확대하여.
이를 통해 시는 장기적으로 자율주행 기반의 미래 교통체계를 실현한다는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
대구에 있는 일 인 가구 중 중장년층의 비중이 점차 늘어가고 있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혼자 사는 가구의 절반 가까이는 중장년층이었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기준 대구에 사는 일 인 가구는 총 삼십만 오천 가구입니다. 전체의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동북지방통계청이 이 중에서 연령대별로 살펴봤더니 중장년층의 비중이 가장 높았습니다. 전체 일 인 가구 중에서 중장년층의 비중은 삼십구 점 팔 퍼센트로 십이만 천 가구였습니다. 청년층보다 칠 퍼센트포인트나 더 많았습니다. 연령대를 보다 세분화해보면 오십 대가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이 사십 대, 육십 대는 이십사 점 일 퍼센트로 가장 적었습니다. 중장년층의 일 인 가구 비중도 점점 증가하면서 이천십오 년보다 이십 점 팔 퍼센트가 더 늘었습니다. 중장년층 일 인 가구 중에서 절반에 가까운 사십구 점 삼 퍼센트는 이천십오 년에는 일 인 가구가 아니었습니다. 오 년 만에 일 인 가구로 진입한 겁니다. 혼인 상태별 일 인 가구 현황을 보면 남녀 간 차이가 있었습니다. 남성의 경우 이혼이 사십팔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그 뒤로 미혼과 사별 순이었습니다. 여성은 미혼이 사십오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사별과 이혼 순이었습니다. 주거 형태를 보면 남성은 절반 이상이 월세로 거주하고 있고 여성의 사십일 점 팔 퍼센트는 자가 형태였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민재입니다.
사고 이력이 없다는 말을 믿고 중고차를 샀는데 사고 이력이 뒤늦게 확인되면 얼마나 속이 상할까요?
더구나 사고 이력을 근거로 판매자에게 환불을 요구해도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최근 지역에서 이런 일이 생겼는데 어떤 사연인지 에이티씨엔 박상현 기자가 들여다봤습니다.
약 삼 개월 전 A씨는 대구의 한 자동차 매매 단지에서 중고차를 샀습니다. 구입 당시 해당 차량의 성능 검사지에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차량 검사일에 맞춰 검사소를 찾았다 뜻밖의 말을 듣습니다.
소에 가서 검사를 해보니 alignment가 많이 틀어졌고 그리고 어, 그 프론트 케이스 누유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주셔서
무사고 차량이 아닐 수 있다는 정황이 나오자 A씨는 확인 차원에서 서울의 한 성능 점검장도 찾았습니다. 여기서도 해당 차량을 주요 골격 교환 이력이 있는 사고차로 판단했습니다. A씨는 이를 토대로 중고차 딜러에게 환불을 요구했는데 이마저도 순탄치 않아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는 성능 점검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알 수가 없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성능 점검업자한테 뭐 보상을 받아라 그렇게 답변을 들었어요.
반면 판매자 측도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판매한 차량에서 문제가 발생한 경우 부실 점검을 한 성능장을 통해 보상받는 제도가 마련돼 있다는 겁니다.
거기서 얼마를 보상해 준다고 했는데도 그게 적다는 거죠, 그쪽에서. 그래서 거기서 한 오십만 원 보상을 해준다고 했어요. 그러면
또 판매 금액의 일부를 할인해주는 조건으로 환불과 이의 제기를 할 수 없다는 내용의 특약을 추가했고 차량 금액뿐 아니라 자동차 취등록세까지 돌려달라는 요구에는 수긍할 수 없었다고 맞섰습니다.
당연히 취득세라는 부분은 내기, 내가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것까지 그냥 무조건 다 환불을 해달라니까 음. 환불이 안 된다는 거고.
해당 차량을 무사고로 판단한 성능 점검자는 본인의 성능 검사에서는 사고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다며 현 상황에 대해선 합의를 위해 구매자에게 연락을 하고자 노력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최대한 노력을 하, 할, 지금도 노력하고 있어요. 뭐 연락 오고 하면은 이 사람 원하는 게 뭔지 맞춰갖고 해주면 되는.
한편 A씨 측은 중고차 딜러와 성능 점검자를 사기 혐의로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이들을 상대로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박상현입니다.
대구 지역 오피스텔과 상업용 건물의 기준 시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국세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구월 일일 기준 대구의 오피스텔 기준 시가는 칠 점 구 퍼센트, 상가는 이 점 이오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이는 관련 조사를 시작한 지난 이천육 년 이후 최대 하락치입니다. 국세청은 부동산 경기 침체와 금리 상승 기조가 이어지며 고시 가격이 하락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성서도서관과 본리도서관이 올해 일월 이일부터 무인 도서 예약 대출 반납기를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달서 구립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도서 예약을 할 때 무인 도서 예약 대출 반납기로 받겠다는 의사 표시를 하면 밤 늦은 시간이나 이른 아침에도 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약한 책을 가져갈 때는 회원증을 지참해야 하며 개인이 지정한 비밀번호를 확인한 뒤 수령할 수 있습니다. 무인 도서 예약 대출 반납기는 도시철도 상인역과 용산역에도 있어 굳이 도서관을 가지 않아도 원하는 책을 빌리거나 반납할 수 있습니다.
중구청이 올해부터 카카오톡 채널을 통한 지방세 환급 신청 서비스를 도입합니다. 서비스를 원하는 주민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대구 중구 지방세 환급을 추가하고 일대일 대화창에 개인정보를 입력하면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대구교통공사가 달서구 학산종합사회복지관을 방문해 저소득층을 위한 무료급식 후원금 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공사는 지난 이천육 년부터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김장 나누기와 연탄 배달 등의 봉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 공립초등학교 이백삼십육 개 학교가 취약 대상 만 육천구백육십육 명을 대상으로 신입생 예비 소집을 진행했습니다. 입학 등록에 필요한 사항을 알려주고 아동의 소재를 파악하는 절차를 거쳤습니다. 달서구가 구립 어린이집인 금봉 월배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내진 보강 공사를 했습니다. 대규모 지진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것으로 국비 이억 원을 포함해 삼억 오천만 원의 예산이 투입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 운영이 사 년 만에 중단됐습니다. 지역보건소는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건강하고 근심 걱정 없는 한 해가 되길 바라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의회 의장 이만규 의원입니다. 상서롭고 길한 청룡의 기운이 깃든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청룡의 길한 기운이 골목 상권과 기업 현장 곳곳에 가득히 전해져 목표하는 바를 모두 이루는 성취와 희망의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대구시 의회는 대구 번영의 시대, 지방자치의 새로운 역사를 시민 여러분과 함께 세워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